이제 바꾸십시오. 독일 하이드로마 정품 장미칼 4종 세트.
아니, 쇠덩어리를 자른다고요?
네, 보세요. 이렇게 쓱쓱 잘랐습니다. 변함없는 절삭력.
우와, 아이 그런데 이 돌덩어리 같은 냉동고기 칼도 안 들어간다니까요.
장미칼은 부드럽게 싹!
냉동닭은 쉽지 않죠?
꽝꽝언 닭도 뼈째 잘라버릴 수 있습니다.
녹은 고기나 녹은 닭도 쉽게?
자르기 힘든 닭다리도 소리 들으셨죠?
말도 안 돼. 닭다리가 그냥 오이처럼? 그러니까 칼을 갈지 않아도 계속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고요?
칼갈이 이제 필요 없습니다. 언제나 새 것처럼.
세상에, 그 단단한 호박도 삶은 감자처럼 잘리네요.
김밥도 한 번에 서너 개씩 자를 수 있죠.
껍질이 단단한 파인애플도 가능한가요?
어떤 야채든 과일이든 냉동육이든 가리지 않고 척척 잘라줍니다.
이렇게 강력한 절삭력의 비밀은 뭐죠?
독일 하이드로마사의 신소재, 신기술, 고강도 소재의 BR2 공법과 철강기업 포스코에서 스테인레스와 고탄소강을 혼합한 기술. 칼날이 재료에 쉽게 파고들 수 있도록 칼끝을 날카롭게 만들어 힘주지 않아도 앞뒤로 쉽게 밀리면서 손쉽게 잘라줍니다.
역시 독일 하이드로마. 그래서 새 파이프도 순식간에 쓱싹.
두꺼운 잡지책까지 이렇게 쉽게 자를 수 있군요.
근데 무려 30년이나 품질 보증이 된다고요?
총 4종의 초특급 구성. 하지만 가격은 핵폭탄가 59,800원. 3종에 하나 더? 총 4종인데도 한 달 19,933원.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